제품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소개할 제품은 이 제품인데 이케아의 틸스텔링이라는 제품이거든요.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원래 목적은 냅킨 꽂이거든요. 여기에 뭐 냅킨을 꽂아서 사용하는 것 같은데 보면 바닥에 이렇게 스폰지 처리가 돼 있어서 소리가 안 나죠. 예. 근데 저는 이거를 구입한 목적은 냅킨을 꽂으려고 구입한 건 아니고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책꽂이로 구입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책꽂이의 용도는 책을 보관하는 게 아니라 읽을 책을 임시적으로 책상 위에 비치할 때 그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책을 이렇게 방치하게 되니까. 그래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사용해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그 물리적인 책보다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이북 리더기거든요. 얘는 이북 리더기고 얘는 이제 블루투스 키보드인데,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제 전자 이북 리더기를 이렇게 보관할 때 편하더라고요. 가령 뭐 좀 장거리 뭐 지방 출장이 있다 그러면 뭐 이렇게 킨들 이북 리더기 같은 거 이렇게 챙길 때 이렇게, 그리고 또 뭐 단거리를 간다 그러면 리드북스 이북 리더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제가 이북 리더기를 한 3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3개를 여기다 비치를 하면 딱 맞더라고요. 근데 하나는 지금은 다른 곳에 보관하고, 여기 블루투스 키보드인데 그 아침에 일기를 그 휴대폰에다가 일기를 이제 쓰는데 그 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기를 쓸 때 편하더라고요. 그 일기를 쓰고 이렇게 보관하면 되니까요. 무엇보다 이 책상의 한쪽 구석에 놔두면 이렇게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더라고요. 가격은 한 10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디자인이 좀 안 이쁘긴 한데 이 사용하는 그 임시 책꽂이 용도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이상 마칠게요.